당신 누구세요? 세상에서 가장 사랑하는 사람의 입에서 나온 이 한마디가 심장에 비수처럼 꽂히던 날을 기억합니다. 불과 1년 전만 해도 함께 된장찌개를 끓이고 손주들 재롱에 웃음꽃을 피우던 아내였습니다. 그런데 지금 제 앞에 앉아있는 이 사람은 저를 낯선 타인 보듯 경계하고 있습니다. 내 이름조차 잊어버린 아내. 평생을 함께한 제 존재가 지우개로 지운 듯 사라져버린 그 순간 억장이 무너진다는 말이 무슨 뜻인지 뼈저리게 느꼈습니다. 과연 기억이 사라진 자리에도 사랑은 남아있을까요? 경기도 수원시의 한 낡은 주택, 오전 6시가 되면 어김없이 김영석 할아버지의 하루가 시작됩니다. 올해 82인 할아버지의 아침은 자신의 세수가 아닌 아내 이순자 할머니의 얼굴을 닦아주는 것으로 시작됩니다. 따뜻한 물수건으로 아내의 눈가를 조심스럽게 닦아내는 할아버지의 손길은 마치 갓난아기를 다루듯 조심스럽습니다. 79세의 순자 할머니는 그저 멀뚱히 천장만 바라볼 뿐입니다. 여보, 개운하지? 오늘은 날씨가 참 좋아. 할아버지가 건네는 다정한 말에도 할머니는 아무런 대답이 없습니다. 하지만 불과 3년 전만 해도 두 분의 아침 풍경은 전혀 달랐습니다. 순자 할머니는 동네에서 소문난 살림꾼이었습니다. 정갈하게 다려입은 옷매무새, 언제나 윤이 나던 장독대, 그리고 할아버지가 퇴근할 때면 현관까지 마중 나와 건네던 따뜻한 물 한 잔. 그것이 할머니의 일상이었습니다. 모든 것이 완벽했던 그들의 노후의 불행은 예고도 없이 찾아왔습니다. 오늘처럼 가슴 먹먹하고도 아름다운 노부부의 사랑 이야기가 궁금하시다면 지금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잊혀가는 기억 속에서도 빛나는 진정한 사랑의 의미를 매주 전해드립니다. 할아버지는 부엌으로 향합니다. 능숙한 솜씨로 쌀을 씻고 계란찜을 만듭니다. 평생 부엌 근처에는 얼씬도 하지 않았던 가부장적인 남편이었습니다. 하지만 아내가 아프기 시작한 후 할아버지는 요리사가 되었고 미용사가 되었고 간호사가 되었습니다. 식탁에 마주 앉아 숟가락에 밥을 떠서 아내의 입에 넣어줍니다. 순자야, 아해봐. 이거 자네가 제일 좋아하는 계란찜이야. 할머니는 입을 꾹 다문 채 고개를 돌려버립니다.
음식을 씹는 법조차 잊어버린 날이 많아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밥알이 할머니의 턱을 타고 흘러내립니다. 할아버지는 짜증 한 번 내지 않고 손수건으로 닦아냅니다. 두 분은 1968년 중매로 만나 부부가 되었습니다. 가난했던 시절 단칸방에서 시작해 남매를 키워내며 50년 넘게 동고동락했습니다. 할아버지가 중동 건설 현장에 나가 일할 때 할머니는 홀로 시부모님을 모시며 집안을 일으켰습니다. 할아버지에게 아내는 고마움이자 미안함 그 자체였습니다. 은퇴 후 이제 좀 편하게 여행도 다니고 맛있는 것도 사주고 싶었는데 야속하게도 알츠하이머라는 불청객이 찾아온 것입니다. 처음엔 그저 건망증인 줄 알았습니다. 가스불을 깜빡하고 냄비를 태우는 일이 잦아졌을 때만 해도 대수롭지 않게 여겼습니다. 하지만 어느 날 할머니가 평생 다니던 시장 길목에서 집을 찾지 못해 파출소에 앉아 있다는 전화를 받았을 때 할아버지는 현실을 직감했습니다. 병원을 찾았을 때 의사는 이미 뇌 위축이 많이 진행되었습니다. 마음의 준비를 하셔야 합니다라고 말했습니다. 하늘이 무너지는 것 같았습니다. 그때부터 전쟁 같은 간병 생활이 시작되었습니다. 치매는 단순히 기억을 잃는 병이 아니었습니다. 감정을 조절하는 뇌세포가 파괴되면서 온순했던 할머니는 전혀 다른 사람이 되었습니다. 밤이 되면 누가 내 돈을 훔쳐갔다며 소리를 지르고 할아버지를 도둑으로 몰아세우며 물건을 집어던지기도 했습니다. 그날은 유독 할머니의 증세가 심한 날이었습니다. 식사를 거부하며 그릇을 엎어버린 할머니는 급기야 말리는 할아버지의 팔을 꽉 깨물어 버렸습니다. 선명하게 난 이자국에서 피가 배어나왔습니다. 육체적인 고통보다 마음의 상처가 더 컸습니다. 평생을 사랑하고 아껴온 아내가 나를 공격한다는 사실에 할아버지는 억장이 무너져 내렸습니다. 화장실에 들어가 거울을 보며 소리 죽여 울었습니다. 내가 내가 뭘 그렇게 잘못했길래 이런 시련을 주십니까? 70평생 흘리지 않았던 눈물이 하염없이 쏟아졌습니다. 주변에서는 요양병원을 권했습니다. 자식들도 아버지 이러다 쓰러지세요. 어머니 전문시설에 모셔요라며 애원했습니다. 사실 할아버지도 흔들렸습니다. 밤새 잠 한숨 못 자고 대소변을 받아내는 일은 80이 넘은 노인이 감당하기엔 너무나 벅찬 일이었습니다. 하지만 요양병원 상담을 받고 돌아오던 날 차 뒷좌석에서 잠든 아내의 얼굴을 보며 할아버지는 마음을 고쳐먹었습니다. 이 사람 내가 없으면 무서워할 거야. 내가 기억해주면 돼. 내가 이 사람의 기억이 되어주면 돼.
그것은 50년 전 결혼식장에서 했던 검은 머리 파뿌리 되도록 사랑하겠다는 맹세를 지키기 위함이었습니다. 그때 할아버지가 아내에게 조용히 말을 건넸습니다. 순자야, 나 누군지 알겠어? 나 영석이야. 당신 남편. 하지만 잠에서 깬 할머니의 눈동자는 여전히 초점이 없었습니다. 공허한 눈빛. 그것이 할아버지를 가장 힘들게 하는 것이었습니다. 차라리 욕을 하고 화를 내도 좋으니 나를 알아봐 주었으면 하는 간절한 바람. 할아버지는 매일 밤 아내의 손을 잡고 기도했습니다. 단 한 번만이라도 좋으니 예전에 그 다정한 목소리를 듣고 싶다고 말입니다. 시간이 흐를수록 증세는 악화되었습니다. 이제는 자식들이 찾아와도 누구세요? 라고 묻습니다. 딸이 펑펑 울며 엄마, 나 지영이야. 엄마 딸 지영이. 라고 외쳐도 할머니는 겁먹은 표정으로 할아버지 뒤로 숨을 뿐이었습니다. 할머니의 세상은 점점 좁아져 갔고 그 좁은 세상 속에 남은 건 오직 할아버지 한 사람뿐인 듯 했습니다. 하지만 그것조차 할아버지의 착각이었을까요? 어느 날 밤 할아버지가 잠깐 화장실을 다녀온 사이 현관문이 열려 있었습니다. 비가 억수같이 쏟아지는 밤이었습니다. 신발도 신지 않은 채 사라진 아내. 할아버지는 우산도 챙기지 못하고 거리로 뛰쳐나갔습니다. 순자야, 순자야. 빗소리에 묻혀 목소리가 나오지 않았습니다. 골목길을 미친 듯이 뒤졌습니다. 혹시라도 차에 치이지는 않았을까, 빗길에 미끄러져 다치지는 않았을까, 온갖 끔찍한 상상이 머릿속을 지배했습니다. 30분쯤 지났을까요? 놀이터 구석 벤치에 웅크리고 앉아있는 작은 형체가 보였습니다. 비에 흠뻑 젖어 덜덜 떨고 있는 아내였습니다. 할아버지는 아내를 와락 끌어안았습니다. 이 사람아, 대체 어디를 간 거야? 내가 얼마나 놀랐는지 알아? 화를 내야 하는데 눈물부터 쏟아졌습니다. 그때였습니다. 덜덜 떨던 할머니가 젖은 손을 들어 할아버지의 얼굴을 만졌습니다. 그리고 아주 작지만 분명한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영석 씨, 밥은? 밥 먹었어? 그 순간 세상의 모든 소리가 멈춘 것 같았습니다. 자식 이름도 자신의 나이도 집 주소도 모두 잊어버린 아내가 무의식의 가장 깊은 곳에서 꺼내온 말은 바로 남편의 끼니 걱정이었습니다. 할아버지는 그 자리에 주저앉아 오열했습니다. 그래, 나 밥 먹었어. 당신이 챙겨줘야 먹지. 그러니까 제발 가지 마. 나랑 집에 가자.
할머니는 아이처럼 해맑게 웃으며 할아버지의 손을 잡았습니다. 기억은 사라졌어도 평생 몸에 밴 사랑의 습관은 뇌세포보다 깊은 곳, 아마도 영혼에 새겨져 있었던 모양입니다. 치매라는 거대한 벽도 두 사람의 50년 세월을 완전히 가로막지는 못했습니다. 그날 밤 할아버지는 젖은 아내를 씻기고 재우며 다짐했습니다. 당신이 모든 걸 잊어도 내가 당신을 기억하겠노라고. 그날 이후 할아버지의 일상은 조금 달라졌습니다. 더 이상 아내가 예전으로 돌아오기를 기대하며 다그치지 않습니다. 그저 오늘 하루 아내가 웃으면 그것으로 만족합니다. 아내의 머리를 빗겨주고 좋아하는 노래를 불러주고 옛날 사진첩을 보여주며 이야기를 들려줍니다. 여보, 이때 우리 설악산 갔을 때 기억나? 당신이 다리 아프다고 해서 내가 업고 내려왔잖아. 할머니는 무슨 말인지 모르는 표정이지만 할아버지의 목소리가 좋은지 가만히 어깨에 머리를 기댑니다. 비록 대화는 통하지 않지만 두 사람 사이에는 말보다 더 진한 교감이 흐릅니다. 우리는 누구나 늙고 언젠가는 기억을 잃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김영석 할아버지와 이순자 할머니의 모습을 보며 깨닫습니다. 기억이 사라진다고 해서 그 사람이 살아온 인생의 가치나 사랑의 깊이까지 사라지는 것은 아니라는 사실을요. 할아버지는 오늘도 아내의 손을 잡고 산책을 나섭니다. 느릿느릿 걷는 두 사람의 뒷모습이 그 어떤 청춘의 사랑보다 아름다워 보입니다. 오늘 여러분의 곁에 있는 소중한 사람에게 따뜻한 말 한마디 건네보는 건 어떨까요? 사랑한다, 고맙다는 말은 아끼지 말아야 합니다. 이 영상이 여러분의 마음에 작은 울림을 주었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작은 클릭이 세상의 아름다운 사랑을 지키는 큰 힘이 됩니다.